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오늘 예루살렘의 성벽이 회복된 이후의 사건들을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긍휼의 마음을 주셨고, 또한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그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주셔서 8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의 절기들을 지켜나가는데 초막절을 지켰던 사건이 나옵니다. 그 초막절을 지키고 난 이후에 9장에는 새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모이는 일이 있습니다. 초막절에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으니 너무나 마음이 아파 우리가 죄짓고 하나님 잊고 살았던 것들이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그리고 죄된 모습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슬퍼서 가슴을 치고 통곡하려고 했지만, 그러나 초막절은 그 절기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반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울지 말아라, 기뻐해라, 음식을 먹으라 라고 말하면서 초막절을 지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내고 나도 그들의 마음에 여전히 여운이 남는 거죠. 하나님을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그 마음 가운데 회복하고 자복해야 될 죄의 그림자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또 날을 다시 한번 정해서 오늘의 날을 보내게 되는데요. 1절을 보면 그달 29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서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그들이 결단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회개 자복하게 되는데요. 2절을 보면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죄를 자복하기 시작하고 결단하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그들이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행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2절에는 절교하는 모습을 보는데요. 누구와 절교했냐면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신앙생활에서 은혜 받은 분들이 반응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친구들이 떠난대요. 어떤 친구 떠나십니까? 특별히 청년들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와서 상담하는 걸 보면요, 친구들이 떠나서 너무 힘들다고 얘기하는데 뭐가 힘드냐 했더니 술 친구들이 떠난대요. 내가 술을 안 마시기 시작하니까 술 친구들이 떠나가게 되고 내가 어떻게 새로 친구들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럼 잘 되고 있다, 잘 되고 잘 살고 있는 거다 얘기하고요. 그때는 은혜 자리에 더 깊이 나와라 라고 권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요, 우리가 해야 하던 것들, 즐겁게 했던 것들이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당시 이방인들과 이들이 함께 지냈던 것은 여러 가지 제사의 형태들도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 없이 그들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의 손을 빌리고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인력을 빌리고 그들의 지위를 빌리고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을 다잡았던 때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인을 의지했던 그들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고 이방인과 절교하고 결국은 이방 신과 절교하는 모습들을 오늘 본문 말씀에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죄와 허물을 자복하고 그들이 고백을 하는데요. 3절 말씀을 보면 그날의 낮 4분의 1 동안에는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낮 4분의 1이라는 것은 아침 6시부터 오전 9시까지 그때 시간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오전 9시부터 그 다음 낮 4분의 1은 12시까지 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시간 3시간 동안 지금 먼저는 율법책을 낭독하고요. 그 다음엔 율법책을 낭독하고 나니까요, 말씀을 대하고 나니 그들의 마음에 무엇이 더 계속 일어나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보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니까 내 삶을 자꾸만 비교하게 되고 거울같이 말씀을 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내 안에 지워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허물이 많이 보이게 되는 거죠. 율법책을 3시간 동안 낭독하고 나서 3시간 동안 그들이 하는 것은 죄를 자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자복한과 더불어서 주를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대하면 말씀을 대하는 것에 반드시 반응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앞전에 말씀 가운데 보면요, 느헤미야 8장 5절 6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책을 다시 대면하게 될 때에 그들이 반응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앞서서 살펴봤을 때도 말씀을 딱 펴는데요, 에스라가 말씀을 딱 폈을 때 사람들이 동시에 어떻게 반응하냐면 그 말씀 앞에 다들 일어섭니다. 말씀에 대한 그들의 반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반응이었죠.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그 말씀 앞에 그들이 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말씀에 낭독할 때마다 손을 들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반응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그들은 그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지성적으로 생각 가운데 그 말씀을 반응하면서 그냥 들려지니까 앞에서 무슨 좋은 말 하나 보다 하고 그냥 그렇게 듣는 정도가 아니라 새겨 듣고 그 들려진 말씀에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반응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몸을 땅에 대고 굽혀 경배하는 것. 그게 앞서서 8장 그리고 5절 6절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처음 대할 때 반응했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또한 다시 그 율법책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냐면 그들이 말씀을 대할 때 또 서서 그 말씀책을 낭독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한 그 4분의 1 동안 3시간 동안 죄를 자복하고 그 자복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한 엎드려서 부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이 새벽에 20분, 30분 동안 말씀을 대하고 또한 말씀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가질 때 적어도 말씀을 대하는 시간과 그 말씀에 대해서 반응하는 시간들을 충분히 가져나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 앞에 3시간 동안 또 말씀 앞에 다시 3시간 동안 대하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반응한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초막절을 지내고 다시 절기를 정해서 마치 시간을 정해서 이 시간을 갖는 것은요, 어떤 마음인가 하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 때문 아니겠습니까? 주님 앞에 더 서고 싶고 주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이 자리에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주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주님과 동행하고 싶은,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알고 싶은 그 마음의 갈망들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말씀 앞에 반응하는 때는요, 그 안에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또 말씀 앞에 아멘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경배하며 송축하며 죄를 자복하는 그때는 하나님께서 회복하기 위해서 그 시간들을 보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요나서를 보십시오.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에 그를 보내고 그들에게 심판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들려지자 니느웨에 들려졌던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니느웨의 왕이 이 소식을 듣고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회개 자복하기를 선포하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라, 금식하라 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반응하게 됩니다. 결국 그들이 어떤 은혜를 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받는 것이 그들에게 정해진 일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 자복하는 것을 보고 그 악인들을 용서해 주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하고 자복하는 가운데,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그 가운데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듣는 시간과 또한 그의 마음에 내가 그대로 내 삶을 반응하는 그 모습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마음 가운데 회복시켜 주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4절, 5절 이하의 말씀 보면, 4절, 5절의 시작 부분을 보면 레위 사람 예수와 바니 갓미엘 쭉 명단이 나오고, 5절에도 레위 사람 예수와 갓미엘 바니 쭉 이름이 나오는데요. 레위 사람들이 그들이 사람들 대신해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모습을 봅니다. 강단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회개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그 회개의 고백 이후에 5절에는 다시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송축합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송축과 찬송은 회개, 자복한 이후에 그 마음이 청결하게 됐을 때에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을 얘기해 주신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그들이 정결케 되어지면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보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는 사건들이 벌어지게 돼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게 6절 이하부터 이제 7절, 8절 쭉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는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본질의 모습들을 6절에 얘기할 수 있는데, 그 6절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라고 고백해요. 여호와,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셨을 때 나는 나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I am who I am. 나는 나라고 얘기하면서 여호와라고 얘기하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사람이다, 존재하는 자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그들은 대면하기 시작하는 것이고, 하늘을 창조하시고, 즉 우주를 창조하시고, 하늘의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땅의 모든 만물과 바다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임을 지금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말씀으로 붙들고 계신, 보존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모든 천군 천사도 찬양하는데 너희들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레위 사람들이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죄를 고백할 때는 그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찬양하고 기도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렇게 자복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 모든 만물을, 우리를 비롯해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대면하게 될 때 진심으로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양의 고백들이 그냥 어떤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께서 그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셔서 이 모든 고백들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눈을 벗어나지 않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오늘도 기도하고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 초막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자복하였고 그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을 대면하고 나니 주님 앞에 우리가 부끄러운 모습밖에 보이지 않고 죄를 자복해야 그 마음이 주님 앞에 정결케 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날마다 주를 인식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